그녀가 들려준 이야기는 그야말로 충격의 연속이었죠. 우리가 짐작조차 할 수 없었던 북한 최고 권력층의 은밀한 민낯이 하나씩 벗겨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특히 김여정의 실질적인 권력 행사 방식은 많은 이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단순히 김정은 위원장의 그림자가 아니라 독자적이고 냉혹한 판단력으로 주요 사안들을 진두지휘하며 북한 체제를 움직이는 핵심 동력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진 겁니다. 그녀의 지시 하나하나가 북한 주민들의 삶과 국제관계에 얼마나 지대한 영향을 미쳤는지 그 실체가 드러나는 순간이었죠. 김정은 위원장과의 관계 역시 우리가 알던 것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단순히 혈육을 넘어선 때로는 팽팽한 긴장감마저 감도는 미묘한 권력 역학관계가 존재했다는 증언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대남 및 대미 전략에 숨겨진 의도 또한 충격적이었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메시지 뒤에 감춰진 진짜 속셈, 그리고 이를 관철하기 위해 벌어졌던 은밀한 공작과 기만술은 국제사회를 혼란에 빠뜨리기에 충분했습니다. 평화를 가장한 위협, 대화를 가장한 압박 등 그들의 치밀한 계산 속에 국제정세가 얼마나 흔들렸는지 우리는 비로소 깨닫게 된 거죠. 뿐만 아니었습니다. 최고위층의 사생활과 관련된 충격적인 진실들은 북한 체제의 도덕적 기반마저 뒤흔들 정도였습니다. 겉으로는 철저한 이념과 규율을 강조하지만 그들만의 세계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특권과 방종이 횡행하고 있었다는 이야기는